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홍박사입니다. 또 한 주 잘 보내셨습니까? 홍박사가 최근에 출장을 많이 다니다 보니까 목도 많이 뻐근하고 비만 때문에 무릎도 많이 안 좋거든요. 그래서 이 목과 무릎을 한 방에 해결해줄 가전제품 하나 준비했습니다. 빠밤! 보이십니까? 지금 보고 계신 제품은 알록 패치입니다. 오늘 이 친구를 홍박사가 언박싱부터 특징 그리고 한번 작동까지 한번 쫙 달리겠습니다. 언박싱 시작하겠습니다. 본박스입니다. 홍박사가 알록 패치를 개봉을 다 했습니다. 포장은 이중 포장으로 조금 고급스럽게 왔었고 메인 박스도 정말 깔끔하게 왔습니다. 선물용으로도 홍박사는 추천드립니다. 알록 패치의 구성품을 확인해 보니까 제일 먼저 본체입니다. 내부는 두 개가 구성되어 있습니다. 일회용 패치가 30개 들어있습니다. C타입 충전 케이블입니다. 마지막으로 사용 설명서입니다. 알록 패치는 기본적으로 근적외선 방식으로 되어 있는데 제가 홈페이지를 보니까 이 문구가 마음에 들더라고요. 장난감을 만들지 않겠다는 신념으로 만든 개인용 전신 마사지기, 그게 바로 알록 패치고, 제일 좋았던 부분은 Made in Korea, 국내 자체 생산 제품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까지 부탁드립니다. 이 친구는 기본적으로 근적외선 레드 파장을 동시에 해서 듀얼 칩 복합 케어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한번 작동해 볼까요? 작동을 하면 이렇게 초록색 불이 들어오는데 아무런 자극 없이 레드 파장과 근적외선으로 가장 깊숙이 근육까지 침투해서 부드럽게 뭉친 근육을 풀어준다고 합니다. 혹시나 우리 시청자분들이 레드 파장 근적외선 방식이니까 화상을 입지 않을까 고민하시는 분들도 계실 건데, 이 친구는 이중 안전장치로 되어 있어 가지고 과열이 되면 자동으로 off까지 되는 안전한 가전제품입니다. 우리 시청자분들이 알록 패치를 보면서 병원에 갔을 때 물리치료실에서 받는 저주파하고 좀 혼동이 올 수가 있는데, 저주파하고 알록 패치는 개념이 틀립니다. 저주파는 전자기파 방식으로 표피나 진피까지만 전달하는데, 이 알록 패치는 레드 파장과 근적외선 방식으로 표피, 진피, 지방, 근육까지 정확하게 전달해가지고 근육 완화를 시켜주는데 탁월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병원에서 사용하는 원적외선 방식보다 이 알록패치 근적외선 방식이 피부 침투율이 12배나 높다고 합니다.
홍 박사가 제일 먼저 일회용 요 패치를 떼가지고 받고 싶은 데를 한번 붙여볼게요. 자, 여러분 이렇게 붙였고 지금 알록 패치를 그냥 본체를 똑딱식으로 살짝 돌리면 잠깁니다. 이렇게 잠겼고 지금 부착은 잘 됐습니다. 안 떨어지죠? 안 떨어집니다. 자, 그리고 이 친구 버튼을 2초 정도 눌리면 작동됩니다. 지금 작동이 되고 있습니다. 작동이 되고 있는데 지금 불빛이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카메라에 보면 지금 레드 파장이 살짝 옆쪽에서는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뭐 그렇게 뭐 피부 자극이나 이런 부분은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홍 박사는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우리 시청자분들도 한의원이나 물리치료를 받으러 가면 젤 패치로 좀 하면 어떻습니까? 뭐 많은 사람들이 이용하다 보니까 조금 찝찝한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 알록 패치는 일회용 패치로 다 되어 있습니다. 마음껏 본인 혼자서 일회용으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다만 30개를 다 사용하시면 홈페이지에서 별도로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사이즈가 이 오른쪽에 보이는 게 제 안경 사이즈거든요. 거의 큰 차이가 없습니다. 그래서 홍 박사가 볼 때는 알록 패치를 휴대용 가방에 넣고 직장에서나 뭐 야외에서나 언제든지 편리하게 받을 수 있다는 게 가장 편리성에서는 장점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홍 박사가 계속 받고 있는데 이 친구는 언제 꺼지는가 싶어서 확인해 보니까 최초 작동 후 30분이 지나면 자동으로 off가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친구가 무선이다 보니까 배터리 잔량도 표시가 되는데 이쪽이 만약에 초록색이 뜨면 충분하다, 노란색이 뜨면 1회 충전이 필요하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예 안 뜨면 방전됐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홍 박사는 알록 패치를 이런 분들인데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책상에 오래 앉아 있어서 목이 걸리는 학생, 홍 박사처럼 영상 편집이나 마우스를 많이 사용해서 팔목이 많이 불편하신 분들, 허리를 굽히지 않고 하루 종일 주방에서 일하는 주부님들, 그리고 홍 박사처럼 비만 때문에 계단 오르는데 힘드신 분, 마지막으로 무거운 거를 많이 드시는 분들인데 홍 박사는 알록 패치를 추천드립니다. 지금부터 홍 박사가 알록 패치를 착용하고 여러가지 활동을 해봤는데 어떻는지를 여러분들께 진실되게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채널 고정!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홍 박사입니다. 지금 보시면 무릎 쪽에 하나, 그 다음에 왼쪽 손목에 하나, 이렇게 두 개를 부착을 했는데 한번 작동을 하면서 운전도 해보고 또 혹시나 불편한 게 있었는지 아니면 편했는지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홍 박사가 한 15분 정도 운전하고 왔는데 의외로 지금 저녁이래 가지고 알록 패치 지금 작동되는 게 눈으로 보입니다. 지금 빨간색 불빛 보이시죠? 자, 레드 파장 불빛 보이시죠? 지금 작동 잘 되고 있고 운전하고 오는데도 전혀 불편한 건 없었습니다. 대장님 나오시면 한 번 더 작동하면서 집으로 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홍박사가 알록 패치를 언박싱부터 특징 그리고 작동까지 한번 쫙 해봤습니다. 아, 진짜 이럴 때만 항상 표현하는 건데 진짜로 좋은데 표현할 방법이 없다. 체험을 하고 나니까 정말 조금 근육이 풀리는 느낌 이런 건 좋았는데 어떻게 숫자로 데이터로 표현을 못하는 게 조금 아쉬웠습니다. 오늘도 홍박사가 알록 패치를 마무리하면서 정말 추천드리고 싶은 가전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홈페이지를 보니까 지금 1+1 행사를 하는데 요게 두 개가 아니라 1+1 행사하면 4개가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네 군데를 부착해가지고 동시에 작동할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도 좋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다음에 더 합리적인 제품, 더 나은 제품 있다면 추천드릴 수 있는 홍박사 가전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 제발.